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봉프레 타이트닝 크림을 처음 보셨는데요. 처음 보신 느낌이 어떠세요?
어, 처음에는 제품 처음 보고 약간 어? 이거는 약간 아이, 애기들을 위한 제품인가? 더 순해 보이고 심플하게 나와 있어서 더 이제 천연 화장품이구나 라는 거를 이제 확실히 볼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서 네, 첫인상은 아주 좋았습니다. 제가 임신했을 때 그 튼살 크림을 많이 발라봤거든요. 뭐 인터넷에서 유명하다는 것도 발라봤는데 걔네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른 다음에 처음에만 촉촉하지 바르고 난 후에는 약간 텁텁한 느낌이 있었거든요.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바른 지 조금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약간 좀 촉촉함이 많이 남아있어서 어, 튼살에 되게 좋을 것 같은 네, 크림이네요. 너무 이제 튼살 고민이 되고 얼굴에 이제 또 천연 화장품이다 보니까 얼, 다른 화장품 쓰기 조금 꺼려하는 제 친구, 예비맘 친구한테 소개시켜주고 싶고요. 만약에 제가 다시 임신을 하거나 네, 좀 안 좋은 성분을 뭐 배제하고 사용하게 된다면 어, 저랑 제 친구에게 음, 추천하고 싶습니다. 봉프레 타이트닝 크림은 이제 이십 대를 지나 삼십 대를 맞이하는 모든 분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이라고 예, 정의하고 싶어요.